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야고보서 5장 13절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rayer of Faith 편입니다. 그러니까 신념으로 하는 기도라는 것이죠. Faith, 즉 신념이라면 어떤 뜻이 있습니까? 믿음의 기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신념이 강하겠죠. 그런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문제를 겪고 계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기도를 하라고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하면 그 나쁜 일들에서 여러분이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에 선한 내용이 있으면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에 우리 아들 빌딩 이번에 꼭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런 것은 별 도움이 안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선한 기도, 선한 행동으로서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으로 저는 해석한답니다. 그것이 이제 행간을 읽는다라고 하죠. 당연히 이제 자기 자신이 과거에 죄를 지어왔는데 그것을 잘 모르면서 살면서 나쁜 일을 모르고 겪는 것보다는 과거를 돌아볼 줄 알아서 지나간 죄를 인정을 하니 내가 또 선한 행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도 하고, 그래서 이제 기도로서 사회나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기도를 해서 나에게 오고 있는 그 고난을, 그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행복하면 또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질문하고 계십니다. 행복한 사람은 또 행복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즉 자기 자신이 잘해서 그런 행복이 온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서, 아, 내가 받은 무언가가 있어서 그런 일도 해서 행복이 왔구나. 내가 받은 것이 있어서 행복이 왔구나. 이렇게 잘 깨달아서 누군가를 칭찬하는 노래를 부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구를 칭찬해야겠습니까? 찬송을 하라는 뜻이죠. 주님을 찬송을 하는 노래를 부르라라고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한 거는 내가 잘해서 좋은 일이 생긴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물론 나도 잘못한 것은 있지만, 물론 나도 잘한 것은 있지만, 또 내가 도움받은 것도 인정을 하고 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잘나서 그런 일이 다 왔구나, 이렇게 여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 걸 우리가 피해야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아프면 어떡하라고 또 나옵니까? 교회 연세 되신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장로분들, 교회 장로를 불러서 기도하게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얼굴에 바르게 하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전에는 이제 얼굴에 기름 같은 걸 바르면 이제 그 아픈 부위가 나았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아픈 사람은 또 우리가 도움 줄 일을 찾아서 그의 아픔을 낫게 하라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은 착하게 살면 뭐 있나? 이렇게 사는 사람은 모르는 그 인생의 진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잘못을 뭐 한 게 있어 이러면서 무시하고 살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완벽하게 살지 않았다는 그 양심을 회복해서, 그래서 그것을 알아서 누군가에게 선한 행동을 함으로써 올 환난을 막아보자, 이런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도에는 신념이 있어야 되겠죠. 아픈 사람을 낫게 하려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람들이 또 주님에 의해서 칭찬받고, 그래서 그들의 지은 죄가 주님에 의해서 용서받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일상생활 표현에서는 주님이 용서하시니까 당연히 나쁜 일이 안 생기겠죠. 나쁜 일이 안 생기도록 평소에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이 옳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어떤 것을 또 권유하십니까? 서로 싸우고 원망하기보다는 이렇게 이제 행간을 또 읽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싸우고 원망하고 있기보다는 서로 죄를 고백을 하는 사이가 좋은 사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서로를 위해서 또 기도를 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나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서로. 그러니까 서로 잘못한 거 없다면서 다투고 있기보다는 그런 사이에서 벗어나서 서로에게 스스로의 죄를 이야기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를 해서 두 명에게 다 좋은 일이 오게끔 하라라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옳은 이의 기도라는 것은 그렇게 효과가 생기고 강력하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성숙한 지금 삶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죠. 이게 뭔 소리야 이러면서 무시하고 덮을 내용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엘리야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그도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신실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서 어떻게 됐겠습니까? 땅이 3년 반이나 안 온 그 비로 인해서 사람들이 엄청 고생했겠죠. 우리는 요새는 또 뭐 그런 것에 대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상당한 문제를 초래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기도하고 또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진심에 하늘에서 탄복을 하셨겠습니까? 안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땅에는 다시 곡물이 자라고 사람들은 먹을 것이 생겨서 죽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있었겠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진실로부터, 즉 진리로부터 멀어져서 방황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다시 돌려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된 것으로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나중에 복받을 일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는 복이라는 것은 그냥 아무 노력 없이 운 좋게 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유가 있어서 오게 됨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뭐 누군가는 복권이 당첨돼서 그 사람은 좋은 일을 엄청 많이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또 이야기가 다릅니다. 실제로 복권 당첨된 사람들 조사해보면 상당히 많은 다수가 고생하고 오히려 그 돈을 어떻게 쓸지 잘 몰라서 말하자면 어린아이에게 권총 쓰게끔 준 것 같이 그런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인생을 잘못 알아서 사는 그런 욕심 많은 죄인의 삶을 돌이켜서 그들을 죽음으로부터 구하고 그들의 많은 죄를 덮는 그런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욕심은 죄가 되고 그 죄로 인해서 많은 나쁜 일들을 스스로 초래하고 있는 그 사람을 죄에게서 구해서, 죄로부터 구원해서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그런 좋은 말씀을 끝에 덧붙이고 계신 것입니다. 죽음으로부터 그들을 구하고 많은 죄로부터 그들을 덮는 그런 도움을 주라라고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에게 나중에 어떤 일들이 생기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런 일에 따라 올 것이지 누군가를 미워하라고 선동하는 그런 일에 따라가면 나중에 본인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알고 행동을 하시는 것이 낫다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또 해볼 수 있게 되네요. 왜냐하면 그런 것이 오늘날 같이 많은 사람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시대에 더욱더 예전보다 더 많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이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무엇이 좋은 것인지를 알다 보면 결국에는 선한 행동이 자기 자신에게 좋은 것임을 깨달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런 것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구원은 자기 자신이 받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나는 죄 지은 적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죄로 이끄는 그런 것을 조심하시고 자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그래 내가 완벽히 사는 건 아니었지라고 스스로 인정할 줄 아는 그 양심을 회복하시고 그리고 선한 행동을 해서 그것으로 인한 나쁜 결과를 스스로 막는 그런 선택을 하셔야 되십니다.
그러면은 나쁜 일이 옴을 막을 수가 있고, 누군가를 선동하는 그 사람처럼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왔는지 모르겠다라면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같은 결과를 또 계속 체험하게 되는 그런 인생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